곳곳의 기후 소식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기후 리포트. 오늘은 어떤 소식인가요?
지난 주말에 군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시간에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 폭우가 만일 우리 동네에 쏟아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아이쿠, 이건 엄청난데요.
우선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라는 게 어느 정도 의미인지 예, 기상청의 체감 영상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당 백오십이. 네. 보이는 라디오로 영상 나갑니다.
예, 우선 말로 설명을 드리면요.
네네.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부터 시작합니다. 이 뉴스에서 많이 들으시죠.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오늘 밤에 아마 제주도나 아니면은 전남 해안 지역이 이 정도 올 거예요.
음.
굴곡진 지면에서 차량의 바퀴 일부가 잠기고요.
네.
시야 확보가 어려운 상황. 그래서 차량을 아주 느리게 운전을 하는, 와이퍼는 빠르게 돌고, 배수가 잘 되지 않은 곳에서 신발이 젖기 시작하고, 지하차도 같은 곳에서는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는 상황이 시간당 삼십입니다.
음. 네. 음흠.
여기서 더 온다. 시간당 오십이다. 그러면 곳곳이 물에 잠기고요. 정상 운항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세워두고 그냥 가는 그런 차량이 늘어나고요. 거리에도 물이 차오르면서 정상 보행에 어려움을 느낀다. 곳곳에 차오른 물로 극심한 교통 정체가 나타난다. 이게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가 쏟아진다.
음. 네.
그러면 지대가 낮은 하천 부근의 차량들은 물에 잠기기 시작합니다.
칠십이면.
여기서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온다. 이러면 차가 물에 뜨기 시작합니다.
아.
예, 넘쳐 흐르는 물에 도로 위 차량이 물에 뜨기 시작하고 대부분의 시설물과 건물 하단이 물에 잠기게 된다. 어떤 표현에 따르면 폭포수 밑에 있는 거하고 똑같다.
아, 시간당 백 밀리미터면요.
백 밀리미터가. 근데 지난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새벽까지 군산에 시간당 최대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가 쏟아졌습니다.
아, 이거 엄청난데요.
저는 군산에는 없었는데 무서웠어요, 정말.
네. 전라북도에 계셨죠.
예, 예, 예.
아.
저는 완주에서 있었는데 그 이삿짐을 싸니까 피곤했을 거 아니에요?
네.
피곤해가지고 자는데 몇 번을 깼어요. 몇 번을 깬 게 일단 천둥 번개, 벼락이 막 요란하게 치는 거 있잖아요.
아. 음.
가까이서 치는 벼락.
네.
반짝 뭐 계속 하면서 벼락이 계속 치고요.
진짜 무서우셨겠어요.
아, 이제 좀 자야겠다 하면은 또 핸드폰에 삑삑삑삑삑 옵니다. 그 경보 알림음 있잖아요.
대 경보 문자, 예.
그게 새벽 세 시 반에 울리고 세 시에 울리고 두 시 반에 울려요.
아.
다 지역이 달라요.
예예.
김제, 군산, 어디 어디.
아.
무서웠어요, 정말. 자, 첫 번째 의미는 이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는요, 우리나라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많은 시간당 강수량입니다.
네.
이백 년에 한 번 올 비다라는 표현은 사실은 좀 주관적인 표현이잖아요.
음, 음.
이 표현은 굉장히 많아요, 요즘.
네.
그래서 사람들 별로 안 놀라는데요.
음.
사실은 지난 주말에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는 우리나라 기상관측 이래 최대치입니다.
아, 관측한 기록 중에서 최대치다.
예, 이게 그보다 더한 비슷한 기록도 있었는데 사실은 기상청의 공식 그 관측기구 있잖아요.
네. 음, 음.
기-, 기상관측이 이천사 년, 아, 천구백사 년 인천에서 시작됐다 그래요.
기상 관측이요?
그리고 군산에서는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시작됐다 그래요.
네.
그래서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는 전국 일 위 역대급 누적 강수량으로 군산이 이백구십육 점 사가 왔고요.
아하.
익산 이백오십육, 완주 이백십삼 점 오, 김제 이백구, 완산 백구십오 이렇게 봤습니다.
음흠.
이건 누적이고요.
네.
시간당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는 이건 뭐 전무후무한 역대급 폭우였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다.
네. 아우, 진짜 다행이네요, 이건.
이 군산이 이 찾아보니까 작년에는 얼마나 왔냐면 시간당 백삼십칠이 왔어요.
대피를 잘한 거네요. 네. 예. 음, 그래도 이거 엄청난 거였는데.
군산이. 이때도 역대급 일 위였어요.
역대 최고였는데.
이때도 공식 기후관측 공식 기록으로는 역대급 일 위였어요.
음, 음.
이때도 사망자가 없었습니다.
네.
침수된 곳은 있었는데. 그래서 그 비결을 보니까 이 지형 특성상 금강하고 만경강 사이에 자리 잡아서 침수될 위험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군산이. 음, 음.
여기가 이천십이 년에 어마어마한 비 피해를 입은 뒤에 십 년 이상 걸쳐서 계속 침수 대비를 해야 돼요.
네. 아.
이천이십 년까지 사백억 원을 들여서 공사를 계속 해온 도심 침수 예방 사업을 했는데요.
네.
주로 교, 주요 교차로에 빗물 받이를 추가로 더 설치를 했고요.
음.
곳곳에 빗물을 잡아놨다가 방수시키는 빗물 저류, 저류조라고 하죠.
음. 네.
빗물 저류조, 그다음에 어, 작고 노후한 관로를 대형으로 교체하는, 이거 사실 굉장히 공사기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들어가지고 하고 싶어도 잘 못했는데 정말 처절하게, 처절하게 마련을 해가지고 거의 한 사백억 원을 들여가지고 계속 해왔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침수 위험이 있는 지하차도의 경우에는 아예 진입을 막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지난해 우수 지방자치단체에 선정이 되기도 했는데 요러한 어떤 노하우, 철저한 대비, 요런 게 최악의 사태는 막았다.
음음. 음음.
하지만 침수는 이백 년 만에 폭우기 때문에 침수는 뭐 어쩔 수 없이 있었다.
다 됐겠죠.
재산 피해도 있었다.
어. 네.
시사하는 바가 컸고요. 군산의 피해가. 자, 세 번째 의미는
왜 이렇게 비가 오는가?
해수온 상승이 결국은 폭우, 열대야, 그 다음에 겨울철에는 폭설의 원인이다.
아, 바닷물이 뜨거워진다는 거죠.
서해 수온이 평년보다 삼 도 정도가 높대요.
제가 주말에 동해 아야진 해수욕장에 갔는데 저녁 일곱 시, 여덟 시에 바닷물이 미지근했어요. 또 애들이 추운데 왜 저기서 해수욕을 하고 있지 하고 제가 가까이 갔는데 바닷물이 찰 줄 알았는데 미지근한 거예요.
부경대 김백민 교수님이 작년 십일월에 제시한 데이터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해역 수온이 어, 최근 백 년간 일 점 오 도가 올랐는데 같은 기간에 전 세계는 영 점 육 도가 올랐대요.
네. 음흠. 어, 우리가 그러면 더 빠르게 오르는 거네요, 지금.
세계 평균보다 이 점 오 배 더 빠르게 상승했다.
이, 왜 그러지?
그리고 백 년 기준이 아니라 사십 년, 최근 사십 년을 보면 이 도가 올랐대요.
네. 우리가요.
그중에 동해가 더 빨리 오른다.
아, 서해보다?
예.
어, 왜 그러지?
왜냐하면 적도의 따뜻한 바다가 해류를 타고 동해부터 먼저 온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동해 같은 경우 그래서 어족들이 많이 바뀌는 얘기가 나오는데 서해는 그거보다 덜 상승해서 별일 없을 줄 알았는데 어쨌든 세계 평균보다 이 점 오 배 늘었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 맞아. 네.
폭우가 오면 장난이 아닌 거고, 그 다음에 요즘 제가 오후에도 하면서 느끼는 게 바다 안개, 해무가 많아집니다.
음흠. 네. 바다 안개. 맞아요.
이게 바다 수온 상승하고 많아, 밀접하대요.
음, 음, 음. 음.
해무가 짙어진다. 그 다음에 열대야 기간이 길어진다.
네.
열대야 지금 길어지잖아요. 겨울이 되면 이게 습설 피해로, 습설 피해로 이어진대요.
음.
왜냐하면 바다의 온도와 바람의 온도가 십이 도 이상 차이가 나면 눈이 내리는데 이 바다 온도가 높아지니까 육지의 온도가 조금만 내려가도 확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음흠.
그래서 요 작년 십일월의 습설도 사실은 서해의 높아진 온도와 똑같다.
해수 온도.
기후 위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곳곳에 에너지 전환을 하고 탄소 배출을 줄여야 되는 이유를 또 한 가지 지난 주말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게요. 노광준 피디님 오늘 음악 아무래도 나갈 시간이 좀 부족하겠죠, 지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높아진 해수온은 김백민 교수님 말씀으로 할게요.
네.
높아진 해수온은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 우리가 탄소 중립 노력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이다.
네.
한 가지 더는 내년 정도 되면 이 고수온 패턴이 좀 식혀질 수도 있대요.
아, 그래요?
예, 해류 패턴이 십 년 단위로 찾아온대요.
바뀌니까.
그렇다고 해서 아, 내년만 기다리면 된다가 아니라 그 십 년 뒤에 또 고수온 패턴이 또 찾아올 거 아니에요?
음.
그게 이천사십 년인데 더 난리가 난다.
더 뜨거워지는 거죠.
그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빨리 바꿀 거 바꾸고 줄일 거 줄이자.
음. 네.
예, 오늘의 기후 청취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광준 피디였습니다.